나 빠매니! 내가 다 이긴다!
안녕하세요, 빠맨입니다. 일단 시작 위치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감시자가 양쪽에서 이쪽을 한번 들렸다가 가는 그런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여기 앞에 없어. 없죠? 뒤에 있겠지. 있죠? 쉽죠? 아니 근데 팀에 버젓이 기계공이 있는데 나한테 붙는 건 뭐야? 나는 만만해? 나 조향사스야. 향수가 있다 매니야. 감히 나를 뭘로 보고? 일단 뿌려주고요. 안 때린 거야? 못 때린 거야? 오케이. 여기 내려가면 안 되죠. 낙하평타. 낙평. 많이 붙어있는데 내가 굳이 낙평을 맞아줄, 이거 아까도 못 때린 거구만. 그렇다면은 네, 욕심이 과했습니다. 팔레트 맞춰볼까 했는데 나의 욕심이었고요. 일단 이거 내려주고요. 아, 지하실이 여기 있네요. 괜찮습니다. 안 잡히면 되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에게는 절대로 추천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어그를 끌다가도 뒤늦게라도 지하실을 봤다. 당장 거기를 나오세요. 떠나세요. 여러분들의 독단적인 판단과 행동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이 지하실로 끌려갔을 때 그것으로 인한 피해와 뒷감당은 고스란히 팀원들이 짊어져야 됩니다. 지하실을 봤다면 당장 거기서 나와! 물론 저는 지금 안 잡힐 자신이 있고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는 거죠. 내가 병원 건물 안에서 어그를 한두 판 끌어봐? 아니잖아. 지금 봐봐. 안 잡히잖아. 안 잡히잖아. 저도 잡혀줄 마음이 없어요. 마음이 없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절대로 추천하는 방법이 아니며 본인이 어글 끌다가 뒤늦게라도 지하실을 봤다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당장 거기서 나오세요. 1인분도 못하고 지하실 끌려가 놓고 그냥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 와주세요. 저를 따라오세요. 하지마. 하지마. 그냥 지하실 생각의자 반성의자에서 묵언수행한다 생각하시고 채팅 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 구출 와주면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면 되는 거고, 안 오면 안 오는구나 하고 그냥 조용히 나가시면 됩니다. 물론 본인이 1인분 어그를 끌었다, 타자기 3개가 다 돌아가고 나서 지하실 끌려갔다, 그거는 구출 받아야지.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은 타자기 5개가 버젓이 남아있는데 지하 통로가 여기 있대 이러고 끌려갈 거면은 그냥 가. 조용히 가세요. 들어가. 응? 댕댕이 내려. 어디서 금방지게 댕댕이를 풀어. 댕댕이 수작질. 날로 먹으려고. <laughs> 아무튼 시간은 이제 60초가 뜨는데 건물 끼고 돌아가지고 60초가 뜨는 거지 60초 훨씬 더 그 이상을 끌었다는 사실 다들 아시죠? 굳이 뭐 내 입으로 언급하지 않아도. 타자기 하나가 안 돌아가는데 왜 안 돌아갈까? 왜 안 돌아갈까?
구출은 뭐 그 캐릭터가 올 것 같은데 왜 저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와야지. 왜 저기를 가는 거죠? 그래, 너가 올 거 아는데 타자기 만지고 그냥 오면 안 돼? 그게 어려워? 힘들어? 왜 그럴까? 그냥 바로 구출을 해도 그냥 오면 안... 저기서 맞고 오면은 긴말인데 이게 이해가 안 되네. 이제 이러고 구출해준 다음에 자기만 쏙 빠져나갈 거 아니야. 멋쟁이니까. 봐봐. 야, 멋있다. 야, 스킨도 좋고 액세서리도 있고. 야, 멋있다. 저는 지겹게 했던 이야기지만 실수는 이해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는 거고 나도 하고, 예를 들어서 일찍 잡히거나 구출 실패 이해를 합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건 방금 같은 거. 판단력 이해가 안 돼요. 구출을 늦게 오거나 안 오거나 판단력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지금 내 뚝배기 안에 들어있는 뇌라고 하는 단백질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이 뭔 줄 아세요? 그 판단력, 그 판단력, 그 판단력의 문제가 항상 그 캐릭터로부터 나온다는 게 나는 이게 가장 이해가 안 돼. 왜 항상 그 캐릭터가 판단력이 그냥... 물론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판단력이 조금 그럴 수 있어요. 그건 나도 당연히 이해를 하지. 이거 봐봐. 기계공이 구출을 더 잘한다. 뭐 아무튼 이거 봐봐. 뭐 아무튼 그런 분들은 애초에 나랑 게임을 같이 할 수가 없어요. 하면 안 돼. 여기 랭킹전이야. 저거 봐. 기계공이 훨씬 낫다. 이거 만약에 지금 세계 어딘가에 용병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용사모라는 커뮤니티가 있고 유저가 달라도 하나같이 터무니없는 판단력, 씨알도 안 맥힐 판단력을 행동 강령 지침서로 안내를 해주면서 똑같이 움직이는 뭐 그런 단체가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서야 유저가 다를 텐데 어쩜 그렇게 만나는 그 캐릭터마다 그 캐릭터 특유의 판단력으로다가 사람을 화딱지나게만, 야 이거 우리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 우리도 하나 만들어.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우리가 그 캐릭터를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도 좋아해. 맞죠? 인정하시죠? 이번 판 무승부인가? 뭐 아무튼 우리가 싫어하는 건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그 캐릭터로부터 시작되는 그 특유의 판단력, 기적의 판단력, 이걸 싫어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 실모야. 그 캐릭터 특유의 판단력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 싫모. 회장은 나, 부회장은 우리 집 첫째 고양이, 차장은 우리 집 둘째 고양이. 그 밑으로 들어와.
지금도 마찬가지야. 우리 아멘들은 절대로 보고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한방 있는 감시자가 뭐 옆집 댕댕이야? 아니야. 솔랭에서는 무승부도 감사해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이런 근본 없는 판단력, 근거 없는 판단력 정말 너무 싫어. 나는 정말 갈 마음이 없었고 가기 싫었고 가면 안 되는데 나도 아는데 이렇게 해주면 또 당연한 줄 알아요. 버릇 나빠진다고. 뭔 말인 줄 아시죠? 일단 제가 도착할 때쯤 되면은 너 의자에 손도 대지 말어. 안 돼. 한 방이 끝나고 내가 6시가 있으니까 일단은 구출해 주고요. 빠져. 여기까지야. 더는 안 돼. 안 돼. 지금처럼 뭐 한방퍽 계산하고 6시 남아있고 하면은 근거랑 근본이 되잖아. 근데 이거 출구까지 못 가는데 용병이 한 대 맞아줬네요. 이렇게 되면 또 모르긴 하는데 순간이동. 일단 빠져. 이거 일단은 다 같이 병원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치료를 하던 다시 흩어지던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쪽으로 안 오죠? 친구들이 지금 네, 이쪽으로 올 생각이 없네요. 저 둘은 그냥 뭐 파티인가? 나한테 와? 어딘데? 파이팅 버티세요. 그게 지금 네가 할 말이냐? 아까 그냥 편안하게 나갔으면 무승부 가져갈 수 있는데 지금 누가 싼 똥을 누가 치워주는 거야? 내가 뭐 비데야 뭐야? 이거 비데랑 해결사는 한 끗 차이야, 한 끗 차이. 내가 왜 남이 싼 똥을 닦아줘야 되는데? 어? 안 그래도 화딱지나 죽겠는데 지금 치료하고 <laughs> 자빠졌네. <laughs> 나가라. 험한 꼴 보고 싶지 않으면 나가. 일단 여기 앞에 개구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지만 뻥카를 던져놓고 있네. 나는 변기가 아니야. 비데가 아니야. 나는 해결사지. 히트맨. 빵이야 빵이야. 네, 잘 봤습니다. 잘 봤고요. 이렇게 되면 낙지는 순간이동 하겠죠. 이거 봐. 쉽죠? 그러면은 기계공이도 왔으니까 자리 양보해 주고요. 나는 이제 뭘 해야 하나. 용병 치료해주러 갈게요. 일단은 구출을, 네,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도움 필요하신 분. 그런데 그쪽은 도움을 주셔야 되는 입장 아니신가요? 일단 가긴 갑니다요. 이럴 시간에 타자기를 만졌으면 뭐 아무튼 선지자가 조금만 더 버텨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하냐? 장난하나. 야, 꺼져. 내가 구출 가면 되니까 꺼져. 뭘 잘한 게 있다고. 신났어? 신나? 내가 이래서 남이 하는 그 캐릭터가 싫다.
어? 이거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맹인이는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맹인이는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뭐 하시는 겁니까? 욕심이 뇌를 잡아잡섰나? 향수 아깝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아무튼 지금 타자기는 5개가 남아있지만 맹인이가 이 정도 시간을 끌어준 거면 굉장히 잘해준 거죠. 네, 잘해준 게 맞고요. 구출은 제가 갑니다. 바로 앞이니까요. 그리고 바로 앞이니까 시간을 좀 더 끌어줘야겠죠. 조금만, 아주 조금만 시간 끌어주고. 안 오죠. 네, 이때 들어가. 구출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 한다 한다 호! 그리고 그냥 빠지면 안 되죠. 나는 지금 풀피잖아. 한 대 맞아주고 빠집니다. 우리 맹인이니까. 그렇지, 미치코씨 시간 낭비 아주 잘 하십니다. 좋습니다. 보기 좋아요. 맹인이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만 해달라고요?